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한 새로운 한 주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정치판의 공천이라고 하는 것이 정치판을 떠나서 인간사회의 정의와 신상필벌, 사필귀정, 씨씨비비 이런 것을 실천하는 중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총체적으로 보면 역시 이번 공천에서도 그런 점에서는 매우 불완전합니다. 점수를 매기자면 한 오십 점 정도? 그러나 그래도 그나마 잘못된 것이 교정이 되고 사필귀정이 이루어지고 결국은 씨씨비비가 가려지는 이런 결과를 낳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손학규 전 대표입니다. 손학규 전 대표는 이번 공천을 통해서 최대의 코미디가 됐습니다. 민생당이라고 아시죠? 바른미래당이 쪼개진 바른미래당의 잔여 세력과 그리고 정동영의 민주평화당에서 뛰어나왔던 대안신당 세력, 뭐 박지원 이런 의원들이죠. 그리고 정동영의 평화당, 세계 세력이 합쳐서 만들었던 민생당, 후보, 정식 후보 등록 직전에 슬그머니 자기가 아는 자기의 측근 공천관리위원장을 통해서 민생당의 비례대표 이 번, 사실상 남자로 따지면 서열 일 번입니다. 민생당이 삼 퍼센트나 사 퍼센트나 이런 식의 정당 득표율을 얻게 되면 이 번, 삼 번, 사 번까지 당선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번은 사실상 완벽한 당선 안정권입니다. 슬그머니 비례대표 이 번으로 등록을 하려고 했던 손학규. 그러나 민생당 최고위원회에서 전격적으로 공천관리위원회를 교-, 위원장을 교체하고 이 번에서 십사 번으로 밀어냈습니다. 십사 번은 당선 가능성이 제로. 전직 당대표, 당, 에, 당대표를 지낸 당대표급, 그리고 대통령 후보 당내 경선에 출마를 했던 전직 지사, 이런 정도의 어떤 거물급 정치인이 이런 식의 수모를 당하는 것은 한국 정치사에서 일찍이 없었던 일입니다. 왜 이 손학규에게 이런 식의 일종의 사필귀정이 이루어졌는가?
제가 손학규와 대한민국 정치에 끼친 과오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이 번, 어찌 보자면 결국 그가 이런 과거에 원 플러스 포, 민주당 플러스 미 좌파 이중대, 삼중대, 사중대, 오중대의 이런 소동을 벌인 것은 완전히 그래서 지금 누더기 선거법을 만들어버린 것은 결국은 자신이 비례대표로 다시 한번 네 번째 국회의원이 되려고 하는 이런 일종의 꼼수 아니었는가 라는 이런 짙은 의심을 어, 지울 수가 없습니다. 결국 사익 때문에 좌파 이중대 활동을 한 것 아니겠는가. 자, 이 모든 것은 그가 정말이지 자신을 키워준 친정을 배반하는 데서 손학규의 방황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그는 이제 김영삼 정권 때 경기도 광명을 통해서 김영삼 대통령의 신한국당의 공천을 받아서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서강대학교 교수 출신이었죠. 자, 그래서 국회의원, 국회의원을 나중에는 통합, 이 민주당까지 합쳐서 세 번이나 국회의원을 했습니다. 이 당에서는 우파 정당에서는 국회의원 두 번, 보건사회부 장관 한 번, 경기도지사 한 번, 세 번, 이 의원, 장관, 지사라고 하는 엄청난 특혜와 감투를 누리게 된 것이죠. 이 모든 손학규를 키워준 정당이 신한국당, 한나라당, 뭐 이런 정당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는 이 바른미래당 대표를 하면서 이 원 플러스 포에 가세를 하면서 한국당을 공안 세력, 좌파, 우파 극우 세력으로 매도를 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제가 분개하는 것은 그가 민주당에 가서 한 행태입니다. 그는 우파 정당에서 경기도지사를 하면서 자신이 외자 유치를 한 것을 커다랗게 자랑을 했습니다. 백여 개의 기업으로부터 백사십일억 달러의 외자를 유치했다. 그러면서 이 어떤 이 경기도의 글로벌 경제화, 그리고 일자리 창출, 외자 유치 이런 것들이 얼마나 중요한, 개방형 경제 이런 것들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크게 선전을 했습니다. 책도 썼습니다. 그랬던 사람이 탈당을 해서 민주당에 가서 대표가 되더니 한미 에프티에이를 반대하는 투쟁에 앞장섰습니다. 그리고 사대강 건설의 반대를 선동했습니다.
어느 해 이 고랭지의 어떤 기상 상황이 악화돼서 고랭지 채소가 제대로 산출되지 않아서 배추값이 폭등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손학규 대표는 사대강 때문에 이 하천의 이 경작지가 이제 매몰, 이 매몰되는 바람에 경작지가 줄어들어서 배추값이 올랐다라고 하는 황당무계한 동화 같은 얘기를 함으로써 사대강 반대를 국민들에게 선동을 했던 것입니다. 자, 이제 그랬던 민주당도 탈당을 하고 또 그래서 전라남도 강진에 가서 또 일종의 칩거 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정치적인 쇼를 하고 이벤트를 하고 뭐 이랬다가 다시 와서 안철수하고 합치고 또 안철수의 이 바른미래당을 완전히 분열로 몰아놓고 좌파 이중대가 돼서는 안 된다고 얘기하는 세력들을 거의 탄압하고 쫓아내고 자신이 좌파 이중대로 앞장서서 한국당을 매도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바른미래당도 결국은 파멸의 구렁텅이로 가져갔던 것입니다. 손학규와 안철수의 처신을 보면 안철수가 오히려 자신이 지키고자 하는 가치를 지금 지키고 있다. 자, 그는 어쨌거나 이 문재인 좌파 정권에 대한 강력한 비판자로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파 정권이 총선에서 승리하는 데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국민의당을 새로 만들었지만 지역구는 후보를 내지 않았습니다. 지역구에 후보를 내면 수도권에서 삼천 표, 사천 표 차로 갈릴 수 있는 많은 승부에서 우파 정당이 불리하기 때문에 지난번 창원 성산 보궐선거에서 드러났지 않습니까? 손학규의 바른미래당이 후보를 내는 바람에 우파 정당 한국당에서 패배했습니다. 이것을 잘 알고 있는 안철수는 이번에 지역구에서 후보를 내지 않고 국민의당의 비례대표만 내고 있습니다. 이런 식의 안철수의 처신, 또 대구에 가서 아무리 그것이 정치적인 이벤트를 하더라도 대구에 가서 의사 안철수로서 자원봉사를 한 것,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것들이 합쳐져서 비례대표 정당 득표율에서 국민의당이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손학규 대표는 한국 사회의 도움을 받아서 대학 때 이 어떤 이 빈민운동권, 이 대학 운동권의 활동을 하고 기독교 빈민운동에서 활동을 하고 한때 저에게 자신의 꿈, 자신의 꿈이 한국전력의 노조위원장이었다. 그래서 사회주의 대파업을, 이 파업이 일어났을 때 한전에서 파업을 해서 전력을 차단하면 어떤 사회주의 혁명이 가능하다. 이런 꿈까지 꿨었다라는 얘기를 저한테 한 적이 있습니다. 대학을 졸업해서 기독교 빈민운동에 가세했던, 활동했던 이 손학규는 기독교 재단의 도움을 받아서 영국의 옥스퍼드에 유학을 가게 됩니다. 제가 음, 아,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옥스퍼드의 동창, 옥스퍼드를 졸업한 사람들을 옥소니언이라고 부릅니다. 옥스퍼드 동창들은 세계의 왕, 국가원수, 총리, 대통령, 그 다음에 작가 티에스 엘리어트, 엘리어트라든가 또는 저 오스카 와일드 또는 저 위대한 작곡가 이 앤드루 로이드 웨버, 오페라의 유령을 쓴 사람들이죠. 특히 티에스 엘리어트가 쓴 사월은 잔인한 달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손학규에게 사월은 잔인한 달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